네, 안녕하세요. 미자네 주막의 미자입니다. 네, 오늘은 특별 게스트 어머니와 함께합니다.
미자 엄마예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그 담금주, 귤주를 만들었잖아요. 그래서 그 귤주를 시음회도 할 겸 아주 냉정한 평가를 들어보고자 우리 어머니와 함께 하기로 했고요.
<laughs>
또 어울리는 안주까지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머니 좀 인사 부탁드릴게요. 오늘 소감.
아, 네. 오늘 미자네 주막에 놀러 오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반갑고 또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라고요. 저도 미자네 주막에 가끔씩 놀러 올 거예요. 아, 그리고 오늘 그 담금주에 어울리는 안주? 그걸 만들기 위해서요. 여기 남양주 제 친구네 집에 깊은 산중에 왔거든요.
네.
아, 지금 꽃이 아주 활짝 핀 게 꽃대골이에요. 그래서 진달래도 좀 뜯고 매화도 뜯고 해서 이제 화전을 좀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
근데 이 카메라가 나만 따라와서 엄마가 안 잡힌다 지금, 그지?
네.
<laughs> 이게 움직이는 카메라라서 어머머머, 엄마가 나오질 않네.
예, 괜찮아. 네가 주인공인데 뭐 난 아무러면 어떠니?
예.
<laughs> 예.
어머니 여기 한번 봐주세요.
네.
오늘 락커예요? <laughs> 김경호의 김경호?
잘 어울리지 않아요?
<laughs> 바구니랑 잘 어울리네요.
이런 스타일 좋아해요.
여기 지금 보니까 엄마 진달래가 거의 떨어졌는데? 엄청 많았다 그랬는데 지금 너무 조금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지금 오늘 바람이 너무 세잖아. 얘네들이 무슨 힘이 있냐? 바람에 다 흔들리다 떨어지는 거지. 근데 아직도 잘 고르면 돼. 와.
엄마 친구분 산이라서 이거 허가 받고 <laughs> 따는 거라서. 엄마야.
당근이죠. 이거 주인한테 허가 안 받으면요, 이거 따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이 산은 우리 친구네 산이에요. 염려 마세요.
엄마 이거는 꽃술이 많은 걸 따야지. 우리 화전할 거잖아, 그치?
그렇지. 응. 예, 화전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하얀 찹쌀에다가 이거 분홍색 꽃 딱 앉혀놓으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.
술이 좀 이렇게 있는 걸 따야 예쁘지?
진짜 먹기도 아까워.
근데 왜 집에서 안 해줘요?
집에서는 이렇게 무공해 꽃을 따는 것도 쉽지가 않잖아. 여기 이제 내 친구네 집이니까 이렇게 와서 하는 거지.
그치. 요런 거, 요렇게 술이 많은 요런 걸 따라는 거지?
그렇지, 그렇지.
이게 예쁜 거지, 하면.
응, 더 이뻐요, 이게.
엄마, 내가 오늘 그 저번에 만들었던 귤주, 그 이제 시음회 하려고 엄마 좀 맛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잖아.
응? 응. 그래.
마음의 준비가 됐어요?
<laughs> 무슨 준비?
<laughs> <laughs> 아니 진짜 맛있어.
무슨 그런.
엄마 내가 그 알지? 남은 병 내가 혼자 홀짝홀짝 혼술로 계속 먹었잖아요.
아니 근데 나는 좀 단 거 시큼한 거를 내가 안 좋아하니까 난 사실은 그렇게 큰 기대는 없어.
응, 응. 어. 괜히 또 맛있는데 막 큰 맛없다고 하지 말고.
알았어.
솔직.
야, 맛있는데 어떻게 맛없다 그래.
아, 내가 예, 처음 만든 술이라서 지금 엄마한테 이제 맛보여드리는 걸 너무 떨려 지금 엄청.
그건 내가 솔직하게 알았어. 떨지 마세요.
솔직히 화전은 하나도 안 떨리는데 귤주의 그 반응이 너무 궁금해. 엄마 이 상태로 그냥 마셔도 되겠다.
얘 너처럼 이쁘다.
그지?
암만 꽃이 이뻐도 얘 너만큼 이쁘겠니? 네가 더 이쁘다 내 눈에는.
아니 왜 이렇게 카메라 의식해?
나 카메라 의식한 거 아니야.
아니 집에선 그런 말 안 하잖아.
아유, 손 좀 치워봐.
<laughs> 이게 본 모습이잖아 이게.
손 치워봐.
하나 다 해? 너무 넘치지 않을까 엄마?
글쎄 말이야.
너무 많은데? 반만 해 반만.
아니야, 얘 입이 맺힌데 이걸 반만 해. 근데 이게 넘칠 것 같으지?
그러니까 물 넣어야 될 거 아니야.
네?
오늘 얼마나 부치려고 그렇게 많이?
그러니까 이거
아, 우리가 지금 입이 맺힌데 입이 어린데.
아니
아, 이 인원이 한쪽씩 드실 거죠?
그럼.
3분의 1만 하세요.
엄마 너무 많아.
왜?
이게 진짜 많네요 양. 와 그죠?
아, 이거 너무 많아요. 이거 다 못 만들어, 이거.
못할 텐데 이거.
얼른 불러 여기다 넣어. 모자라 안 돼.
중학교는 가까이 살아.
알아.
절대 나는 친구들 이런 데 살려고
엄마 또 고집 있어가지고 엄마 안 볼 때.
엄마가 배가 고파갖고 지금 <laughs> 욕심을 내고 있네.
응, 엄마 안 볼 때 해야 돼.
더 많이 해.
모를 거예요 아마. 그죠? 이거 옮긴 거. 엄마 이거 뭐 변한 거 없어요? 변한 거 같지 않아?
다 이렇게 가루로 내놨다고? 덜었다고? 아, 왜 이렇게 조그매?
<laughs> 이렇게 모른다 이렇게.
아, 여기 입이 맺힌데 입이.
덜어도 어차피 덜어도 모르잖아 엄마. 그냥 해. 요게 엄마가 한 거. 그리고 요게 내가 만든 거.
얘, 너 이쁘게 해라. 너 그래야지 이쁜 딸론데.
어머, 엄마는 예쁘게 했었나 보네요.
그럼 아이고, 난 이런 거 밉게 했으면 할머니한테 맞아 죽었어. 여직 살아 있지도 못해.
<laughs> 어머, 얘가 되게 예쁘다. 아, 근데 이거 되게 쓰고 맛없는 꽃 아니야.
아, 익으면 또 괜찮고.
예쁘긴 한데 너무 쓰더라 진짜.
그다음에 얘 이게 쓴 게 몸에는 약이 되는겨.
내 것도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면 되지. 아, 뜨거.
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
눈
꽃이 날아갈까봐 걱정돼.
꼭꼭 눌러야지.
이게 약한 불에다 해야 돼. 아, 얘는 왜 이렇게 불쌍해?
<laughs>
응?
내가 먹을게.
요건 좀 괜찮지? 엄마 요거.
아이고야. 얘보다는 조금 낫긴 한데 아직 멀었다. 얘 근데 너 아,
응. 밑에 세 개가 내가 한 거지.
이렇게 봐. 야, 근데 얘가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냐? 이렇게 할래도 못하겠네.
아니 그래도 맛만 있으면 됐지. 원래 너무 예쁘면 안 땡기는 거 알지?
그래도
음식이 약간 이렇게 정겨워야 돼, 모양이. 얘 기름이 너무 없나 봐, 엄마. 그래서 붙였어. 이거 <laughs> 안 떨어져.
근데 얘가 이렇게 봐봐.
나처럼 쇠고집이야.
이렇게 봐. 얘가 뒤집어졌어. 이 꽃이 얼마나 뜨거워.
안 돼! 꽃 탄대! 꽃 탄대!
예.
뒤집으면 안 된댔어, 꽃. 탄다고.
그래. 아, 너무 일찍 뒤집지 마.
뒤집지 말라 그러셨는데. 탄다고.
A few moments later.
예.
<laughs> 예! <laughs> 미자네 주막 완성!
완성입니다.
자, 엄마 오늘 주인공은 얘가 아니야, 사실.
그걸 뭐니?
얘죠. 내가 만든, 알죠, 엄마?
아, 너가 그래.
5일 동안 내가 다 젓고 집에서.
야, 첫날 이튿날은 내가 저었지. 네가 팔도 힘없다 그래가지고 내가 다 저었구만.
<laughs> 솔직한, 냉정하고 솔직한 맛평가.
아, 예?
전혀 뭐 이렇게 카메라 우리 유튜브 있다고 해가지고 뭐 맛있다거나 연기하지 말고 솔직하게.
아, 우리 그런 걸 못해요.
솔직하게. 자, 엄마도 나 한 잔. 받으시오. 걸쭉하지 벌써 다른 느낌이.
아주 잘 들어가는 집안입니다.
<laughs>
예, 막걸리 냄새 난다.
나지. 되게 맛있어. 엄마 깜짝 놀라지 마세요.
아,
<laughs> 왜? 엄청 맛있지 않아요?
이게 네 스타일이다.
응.
아, 이게 뒷맛이 그 막걸리 그
아우, 너무 나지? 근데 이거 팔면 사 먹을 것 같아? 안 사 먹을 것 같아?
몰라.
솔직하게 해봐, 솔직하게. <laughs> 솔직하게 해요.
너 사 먹어라.
<laughs>
난 안 사 먹는다.
맛 평가를 해줘. 이게 어떤지 정확하게. 보는 사람 모르잖아, 지금 어떤 맛인지.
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귤 냄새가 나요. 그러니까 단맛과 시큼한 맛이 있는 거지. 그리고 이제 내려가면서 막걸리로 이제 정리가 되는 거지.
그러니까.
아, 이제 안주 좀 먹어야겠네.
어우, 어우, 근데
얘 왜 속에서 끄집어내? 맨 위에 있는 거 이런 거를 꺼내.
<laughs> 아니 엄마 편하게 먹자. 잔소리 좀 말죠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찰지기 때문에 들러붙으니까 위에서부터 요 순서대로.
아니 오늘 하루 종일 귀가 너무 아파. 하지 말라는 게 지금 50가지가 나왔어.
네가 모르니까 다
안 익은 거 아니에요? 아니 생 밀가루 맛인데?
이건 밀가루 아니고 찹쌀이야.
아까 생 찹쌀 맛인데 익은 거 맞아요?
응. 맛있어.
이거보다는 담금주가 훨씬 낫다 이게.
그렇지.
<laughs> 왜 웃는 겨? 엄마 이거 나 나중에 진짜 하나 차리면은 만들어 팔까 싶은데 이거 얼마 받아야 될까 한 병?
난 한 손 먹어. <laughs>
엄마 이 김에 이번에 유튜브 이거 영상 올려갖고 만약에 댓글이나 반응이 좋으면 엄마 개인 유튜브 하나 합시다.
아이, 얘 내가 이 나이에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다고 그런 걸 골치 아프게 하냐. 내가 네가 하는 거야. 내가 가끔씩 젓가락 하나씩 올릴게. 나를 극하지 마.
엄마가 박막례 할머니 막 서브웨이랑 샌드위치 그 CF 찍는 거 보고 엄마 부럽다 그랬잖아. 그 나이가 아니라 엄마 더 어려.
그렇긴 그래.
할 수 있어.
아, 그런.
제2의 박막례 할 수 있어.
아이, 내 방 막내 할머니는 참 아이디어도 많고 막 시골에서 막 너무 그 산 이런 경관 좋은 데서 막.
아이디어는 내가 여기 지금 경관 좋고 산이고 똑같지.
아유, 이게 내 집에 아줌마한테 미안하지.
아니 이렇게 꾸미고 지금 왔는데 뭔가 욕심 있어서 하고 온 것 같은데.
아니, 이건 내 평소 복장이 이래. 이 정도는 뭐. 근데 내가 매번 아이디어를 내야 된다 그러는 거는,
<laughs> 응. 아이디어는 내가 아이디어 뱅크니까 내가 해줄게. 엄마. 대신에 반반. 수익 반반.
아이, 수익이 날라 몇 년 걸린다며.
<laughs>
아이고야, 그때 뭐 내가
일단 엄마 연습을 해야 돼. 근데 이제 마지막이니까 댓글 해주세요.
댓글 좋아요?
댓글 좋아요 먼저. 댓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요. 이렇게. 아 해야지 이제. 아 박막례 할머니 제2의 박막례 할머니 될 수 있어.
나도? 방방네 할머니가 그렇게 해?
아 다 하지. 그건 뭐 다 하지.
안 하시던데. 해봐봐 그럼.
시작. 구독 댓글 구독 좋아요.
아이고 못 외우겠네. 구독.
나도 헷갈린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. 시작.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부탁해요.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나요. 굿바이.